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정말 나비 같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샛노란 온시디움입니다. 샛노란 온시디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주 아주 사랑스럽고 제 눈에는 너무나 예쁩니다. 아주 병아리 같다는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laughs> 아주 아주 샛노란 온시디움 오늘 또 영상 담아드리겠습니다. 2023년 10월 26일 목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010-6284-8558번으로 꽃 주문 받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4,000원입니다. 꼭 가격과 택배비 함께 계산해서 입금 부탁드립니다. 꽃 주문은 문자로 받습니다. 문자로 주실 전화번호 말씀드렸습니다. 온시디움이랍니다. 아주 아주 샛노란 온시디움. 키가 커서 늘 입고를 해야 되나 마나 되나 망설였던 온시디움입니다. 이렇게 꽃은 가지가 가지가지마다 꽃이 달릴 거랍니다. 이렇게 온시디움 끝에까지도 계속 꽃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온시디움 18,000원이랍니다. 온시디움 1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별수국입니다. 별수국 세대 이렇게 꽃님들 이 아이들 이렇게 안에까지도 별이 들어있는 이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꼭 키우실 분들 조명관수 충분히 해주시고요. 그리고 햇빛 짱짱하게 보이시고 영양제 주시고요. 이 아이들은 안 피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 다 그렇게 피울 수 있도록 꼭 햇빛 짱짱하게 보여주고 이렇게 꽃 오래가게 하려면 너무 따뜻한 곳에 두시면 꼭 금세 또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차갑게 키우시고요. 별수국 월동됩니다. 2만원이랍니다. 세대 2만원이랍니다. 오, 디네만 아닌데요. 디네만한 가격표가 없어졌는데요. 디네만한 얘들 아주 아주 대분입니다. 아주 대분, 완전 이렇게 대분인데요. 디네만한 얘들 저렴한 입고 되었어요. 2만. 그리고 무늬 꽃끼리 13,000원이랍니다. 무늬가 있는 이렇게 있는 무늬 꽃끼리 13,000원이랍니다. 무늬가 진 다음에도 예쁘게 보실 분들 무늬 꽃끼리 13,000원입니다. 무스카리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무스카리들 월동되는 무스카리입니다. 무스카리 2,000원씩이랍니다. 한 분이 너무 많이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서로서로 하실 수 있도록 2개, 3개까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무스카리 2,000원씩이랍니다. 블랙매직 흑동백이랍니다. 블랙매직 흑동백 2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흑향동백은 이렇게 꽃이 피는 흑향동백은 16,000원이랍니다. 얘들 16,000원이랍니다. 흑향동백. 그리고 보카시 동백, 이렇게 꽃이 피는 꽃 많이 달려있는 보카시 동백 아주 분이 좋습니다. 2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펜타스입니다. 펜타스 이렇게 꽃, 콘타스 꽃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지요. 펜타스 3,000원이랍니다. 펜타스 3,000원이랍니다. 스위트빌 이제 3개 남았습니다. 스위트빌 향기 있는 스위트빌 호접란 13,000원입니다. 향기 있는 호접란 스위트빌 13,000원입니다. 그리고 옐로우 그린 쌍대입니다. 옐로우 그린 쌍대 이렇게 두 대씩 있고요. 11,000원도 이렇게 두 대씩 있습니다. 옐로우 그린 11,000원 쌍대 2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히비키 하나 있습니다. 히비키 이 아이 12,000원이랍니다. 히비키. 그리고 WR 하이트 카틀레아 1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은하스 카틀레아는 이렇게 두 대씩 있습니다. 은하스 카틀레아 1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히아신스 눈촉이 다 살아있게끔 이렇게 망에 담아져 있답니다. 눈촉이 다 살아있게끔 히아신스 1번, 2번 히아신스, 그리고 3번 튤립, 4번 튤립, 5번 수선화, 나팔처럼 되어 있는 5번 수선화, 그리고 이렇게 왕수선화 6번, 7번 노란 튤립, 예, 8번, 9번, 10번 이렇게 있습니다. 각각 튤립, 8,000원씩이랍니다. 그리고 구절초입니다. 구절초 이렇게 되어 있는 구절초 4,000원입니다. 구절초. 그리고 율마는 예 11,000원입니다. 율마 예 11,000원입니다. 3번 율마입니다. 그리고 얘는 피톤치가 많이 나온다는 블루스타입니다. 블루스타 베란다 정원에서도 피톤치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율마류처럼 키운답니다. 그리고 마당 정원에서도 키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노지 월동됩니다. 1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올리브입니다. 올리브 이렇게 수양 예쁘게 잡아져 있네요. 올리브 이렇게 잡아져 있는 올리브 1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아스타입니다. 아스타 이렇게 아주 아주 예쁜 자주 빨간색 같습니다. 아스타 아주 자주 예쁜 빨간색 12,000원입니다. 그리고 넥스 베고니아, 넥스 베고니아입니다. 오늘 할인했습니다. 넥스 베고니아 5,000원씩이랍니다. 넥스 베고니아. 그리고 호랑가시입니다. 호랑가시, 호랑가시 7,000원씩이랍니다. 올동됩니다. 옐로우피쉬는 1년 내내 한번 꽃피기 시작하면 꽃을 보실 수 있답니다. 옐로우피쉬 4,000원이랍니다. 얘는 아가판서스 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시클라멘입니다. 시클라멘 물받이가 있는 시클라멘 또 향이 있습니다. 7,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핑퐁 국화입니다. 핑퐁 국화 아주 벌집처럼 생겨있는 핑퐁 국화 8,000원이랍니다. 올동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핑퐁 국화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8,000원이랍니다. <laughs> 얘 봐보세요. 벌치가 와서 노블에 벌치가 와서 이렇게 하고 있네요. 꽃님들. 그런데 꽃님들 얘들은 애목대로 키우신 게 아주 좋습니다. 노블은 약 4개월 정도 꽃이 피는 아이들이랍니다. 춥게 키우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 노블 5,000원입니다. 팝콘 베고니아 빨간색인데요. 팝콘 베고니아 빨간색, 얘 원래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그런데 꽃님들 얘들 가을이기 때문에 금세 서로 어우러진답니다. 팝콘 베고니아 만원짜리 8,000원이랍니다. 서포라입니다. 서포라. 서포라 얘들 꽃님들 가격 있는 거 아시죠? 서포라 2만원 가는 아이 7,000원이랍니다. 서포라 7,000원입니다. 오, 그리고 박지란이랍니다. 박지란. 박지란은 아주 분 좋습니다. 박지란 3,000원이랍니다. 박지란. 그리고 얘들 아젤리아 철쭉입니다. 아젤리아 철쭉은 1년 내내 베란다 정원에서는 꼭 보실 수 있다고 하는 아젤리아 철쭉 핑크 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노랑 빨강 있는 덴마크 무궁화입니다. 덴마크 무궁화는 꽃이 정말로 오래가고요. 베란다 정원에서는 1년 내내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베란다 정원에서는 1년 내내 보실 수 있는데 마당 정원에서는 월동이 안 된답니다. 덴마크 무궁화 8,000원이랍니다. 1년 내내 꽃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 라임라이트 목수국입니다. 5만원짜리 정도 되는 라임라이트 목수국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내년에 보실 분들 20, 30송이 꽃송이 보실 분들 28,000원이랍니다. 전국 월동 아주 잘 됩니다. 28,000원이랍니다. 비덴스입니다. 비덴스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베란다 정원에서는 1년 내내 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비덴스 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예, 어디 갔지 이름표가? <laughs> 부겐베리아입니다. 부겐베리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부겐베리아 10,000원이랍니다. 부겐베리아 10,000원. 유주입니다. 유주 <laughs> 아주 꽃이 향기가 좋답니다. 유주 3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또 보라용담입니다. 보라용담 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전국의 계단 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아단소니입니다. 아단소니 4,000원입니다. 솔잎도라지입니다. 솔잎도라지는 한번 꽃 피기 시작하면 굉장히 꽃이 오래가는 솔잎도라지입니다. 월동이 매우 잘 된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핑크 벨가못이랍니다. 핑크 벨가못도 꽃 아주 아주 오래가고요. 옆으로 퍼져가는 습성보다 위로 반듯하니 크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위에서 1m 70 정도 되는데 위에서만 꽃이 피기 때문에 아주 예쁘답니다. 솔잎도라지. 그리고 얘는 버들마편초인데요. 지금까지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데요. 버들마편초 꽃 아주 예쁘게 피우는 방법. 버들마편초 얘 모두 3,000원인데요. 잘라주시면 중간에 한두 번 정도 잘라주시면 키 낮게 예쁘게 키우실 수 있고요. 양분이 적은 땅에 키우셔야만이 꽃이 예쁘게 핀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겨울 펜지입니다. 겨울 펜지 하얀색이 두 개씩 들어가 있어서 세트로 하얀색이 한 줄에 두 개씩 들어가 있어 세트로 4개 10,000원이랍니다. 겨울 내내 꽃을 보여주는, 눈 속에서도 꽃을 보여주는 아이입니다. 아유, 사랑스럽지 않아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워. 이 작은 꽃이 겨울에도 그대로 있답니다. 그리고 옐로우봉이랍니다. 옐로우봉 겨울 정원에서 얘들 옐로우색으로 바뀌는데요. 아주 예쁘답니다. 옐로우봉 8,000원이랍니다. 해피블루입니다. 사방사방 해피블루 보라색 꽃이 아주 아주 예쁘고 꽃이 피었다 졌다 이렇게 반복하는 해피블루 8,000원이랍니다. 베란다 월동 됩니다. 그리고 얘는 핑크 단정학입니다. 핑크 단정학 꽃망울도 정말 많이 달려 있습니다. 4,000원이랍니다. 바로크 벤자민, 바로크 벤자민입니다. 이 아이들은 곱슬머리처럼 되어 있는 바로크 벤자민 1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무스카리입니다. 무스카리 상상화입니다. 상상화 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퍼포리아입니다. 퍼포리아 벌레들이 잘 잡힌다는 퍼포리아입니다. 퍼포리아 베란다에서 관상으로도 괜찮습니다. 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살구 포인세이타, 아우 예뻐요. <laughs> 살구 포인세이타, 아우 예쁩니다. 살구 포인세이타 5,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얘들 꼭 아마릴리스 지금 꽃대 하나에서 3개 정도 올라오는 아마릴리스, 좀 더 마당 정원에 심으실 분들은 깊이 심어 주셔야 된답니다. 10,000원이랍니다. 미스김 라일락, 미스김 라일락 이 아이들 내년에 꽃 많이 보실 분들은 지금 심어 놓으시면 좋습니다. 20,000원입니다. 32,000원 하는 아이. 그리고 12대 환타지아 난이랍니다. 꼭 이렇게 12대 특이면 특, 14대면 14대, 그리고 9대, 10대면 10대, 14대 환타지아 난 26,000원이랍니다. 12대입니다. 12대 환타지아 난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들 많습니다. 12대랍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12대입니다. 금방 꽃망울 터뜨리고 향기 좋은 12대 환타지아 난 26,000원이랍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